당신 누구야?
약해 빠졌군. 내가 졌다.
뭐지, 몸이 알아서 움직였는데?
그게 무슨 소리야?
자세히 말해주자면 내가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머리가 아팠던 거야. 그래서 눈을 감고 떠보니 여기에 있더라고.
무슨 소리야? 우리가 게임 캐릭터인걸. 너가 한 말이 진짜야?
진짜라니까. 나도 이 상황이 믿겨지지 않는걸?
일단 너가 해줘야 할 일이 있어.
그게 뭔데?
여기에 비밀 공간이 있는데 그곳에 전설이라고 불리는 놈이 있어. 그걸 너가 잡아주면 돼.
이 아래에 있다는 거지?
그래, 맞아. 이 계단을 타고 내려가면 돼. 천천히 내려와.
저기 뭔가 보이는데?
마음 단단히 먹으라고.
혼잡비 게임이니까 죽어도 다시 살아나겠지?
저것들은 또 뭐야? 죽을 각오는 하고 왔겠지?
자, 가보자고.
좀 친해.
또 몸이 알아서 움직였어.
아까 뭐 우리한테 죽을 각오 하라더니.
응, 일단 뭐라 하지? 그래, 이거야. 너 내 동료가 되라.
그래, 너네한테 죽느니 까짓 거 해보지.
그래, 좋은 선택이야.
앞으로 잘들 부탁해. 최고의 삼총사가 되어보자.